안녕하세요, 엔젤라입니다. 우리 마트에 장 보러 가면 가끔 시식 코너에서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하고 먹을 거 건네주실 때 있죠? 아, 시식은 참 마트 쇼핑의 꽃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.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. 영어로는 뭐라고 할까요? Have a taste. Have a 한번 뭐뭐 해보다. 그러면 have a taste는 직역하면 맛 한번 보세요가 되겠죠? Have a taste. 다르게도 말할 수 있어요. Would you like to try this? 이거 한번 드셔보실래요? Would you like to try this? 자, 위에 나온 have a 는 생활 속에서 종종 쓰이는데요. 어떻게 쓰이는지 몇 개 더 볼까요? I'll have a look around. Look around. 돌아보다. Have a look around. 한번 돌아보다. I'll have a look around. 한번 돌아볼게요. 쇼핑할 때 많이 쓰는 말이죠. 자, 또 하나 갈까요? Can I have a go? 여기서 go는 가다라는 뜻이 아니라 try랑 비슷해요. 한번 시도해보다 라는 뜻이에요. Have a go. 한번 해보다. Can I have a go? 나도 한번 해봐도 돼? 이때 I에 강세를 주면 나도 라는 뜻이 됩니다. Can I have a go? 또 하나 볼까요? Have a sip. Sip. 한 모금. Have a sip of this. 이거 한 모금 마셔봐. Have a sip of this. 진짜 쉽고 활용도도 높죠? Drink this. 이거 마셔! 하고 딱딱하게 명령조로 얘기하는 대신에 이거 한 모금 마셔봐 라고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얘기하면 훨씬 좋겠죠? 자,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유용한 영어 부셔드리러 찾아오겠습니다. See ya!